이천오십삼 년 꿀벌이 사라지면서 멸종을 앞둔 인류. 우리는 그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?
꿀벌의 실종이 이 모든 것의 발단이네. 공식 기록에 따르면 이천사십칠 년 칠월에 살아있는 꿀벌이 마지막으로 관찰됐다고 해. 그 후로 꿀벌은 자취를 감췄네. 널리 알려진 말처럼 사 년 동안은 세상이 버텼지. 그런데 사 년이 지나자 나비 한 마리의 작은 날개짓이 태풍을 일으킨다는 나비 효과와는 급이 다른 꿀벌 효과가 나타나더군. 한 생물종의 멸종이 지금 자네가 본 결과를 초래한 거야.